아니 경또야, 여긴 뭐야?
뭐지?
5, 4, 3, 2,
이게 뭐야?
몰라, 일단 빨리 가보자.
빨리 빨리!
뭐야, 이 블록을 다 들고 있는데? 뭐야 뭐야 뭐야.
뭐야 뭐야 뭐야?
저 사람 저렇게 간다. <laughs> 뭐야 뭐야 뭐야.
민또길 따라서 가야지.
와, 이런 반칙쟁이.
<laughs> 여기 여기.
나도 이 사람 길 따라서 가야지.
<laughs>
<laughs> 와, 이거 블록을 들어가지고 길을 만드는 게임인가봐.
우와, 짱 재밌다.
오요요요요요.
오야! 아! <laughs>
와, 이런 게임은 또 신박하긴 하네. 오호.
민또길 따라가야지.
와.
<laughs>
오, 1등 해야 돼, 1등.
빠른 길을 찾아야 돼.
나도 이렇게 사람 이렇게 따라가야겠다. 오, 이 사람 블록 짱 많네. <laughs> 오, 오,
오! 블럭을 얻자, 블럭을 얻자.
오, 뭐야, 저 사람 1등 하는 건가? 안 돼, 내가 1등 해야 돼. 지름길 만들기. 야! <laughs> 블록 없다.
<laughs> 자!
으아! 오.
휴!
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달려, 달려. 자.
달려, 달려, 달려!
와, 이거 1등 하기 힘들다.
과연 누가 1등 할까?
안 돼, 내가 1등 해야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! 안 돼!
<laughs> 안 돼, 3등이라도 하자.
<laughs> 아, 4등!
3등. <laughs> 재밌다, 이거.
<laughs>
와, 이거 블록을 우리가 이제 길을 만들어서 가는 그런 게임인가 봐.
오, 민또야, 여기 너 캐릭터 있는데?
오, 우와.
<laughs>
얼른 춤춰, 너도 춤춰.
1등만 춤출 수 있어.
아, 이럴 수가. 꼭 1등을 하고 말 테다.
<laughs>
다들 달리자고요.
야!
야!
<laughs>
블록 뺏기! 하자자자!
나 36개.
오, 나는 50 몇 개.
좋아, 좋아.
오, 오, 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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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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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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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이쪽에.
이쪽, 이쪽.
호차, 호차, 호차. <laughs> 안 돼, 안 돼!
<laughs> 재밌다, 이거. 야, 오, 여기 화살표 쪽으로 가야 조금 더 빨리 달릴 수 있나봐.
<laughs> 지름길인가?
경또 못 달리게 해야지, 이렇게. 잠깐, 어디로 가야 되지? 아, 저기가 꼬린 지점이네.
여기 지름길이야.
네, 우리 둘이 힘을 합쳐야 돼.
나, 안 돼!
아, 안 돼!
<laughs>
<laughs> 오, 오, 블록 짱 많아, 사람들. 와. 여기 있는 블록 다 내 거. 다 내 거.
<laughs>
<laughs> 빨리, 빨리, 빨리.
야, 자.
가자, 지름길.
지름길.
오, 이거는 내가 1등 하겠는데?
어허.
미안하지만 제가 1등 하겠습니다.
아직 결과를 모릅니다.
이쪽 지름길 하나 만들면 되지롱. 수수수수수수.
밑에 여기 뒤에 뭐가 있어.
어휴, 여기 조심해야겠다. 안 돼!
<laughs>
아! 됐다, 됐다. <laughs> 안 돼! 오!
아!
오, 1등. 춤춘다.
<laughs>
<laughs> 춤춰.
아, 나도 춤추고 싶어.
어우, 내가 이렇게 춤을 잘 췄나? 게임이 너무 빨리 시작하는데? 이거 뭐 좀 사고 싶은데, 이런 것 좀.
<laughs>
3, 2, 1.
간다.
가자!
오, 민또니 경또니 이런 또리니 있어.
<laughs>
또리니. 하지만 승부는 냉정한 법. 아, 나네!
<laughs>
아, 근데 한 번 죽으면 끝이야.
진짜?
오, 이럴 수가.
아이템 좀 사고 있어.
알겠어. 이건 관전하기 기능이 없나 보네. 어, 애완동물도 살 수 있잖아. <laughs> 아니, 뭐야. 스폰지밥? <laughs> 바다생물 스폰지밥 널 구매해주마. 와, 그 외에도 뭐 다 있네. 산타, 배트맨, 유니콘, 고양이, 돼지. 스폰지밥 너로 정했다. 모자. 와, 피기 모자, 불꽃 모자, 날개도 있고. 이야. 이제 살 게 없네. <laughs> 경또 너가 1등!
와, 나 1등 했다.
우와! 오, 경또 1등 춤 잘 추는데.
<laughs> 내 춤 실력을 보시라고요.
<laughs> 경또야, 나 이거 봐라. 이거 스폰지밥 했었다.
와우, 귀엽다.
오, 근데 로벅스야.
<laughs> 안 사야지.
<laughs> 여기 아까 또리니, 이 또리니 분. 반가워요.
반가워요.
민또님 팬이에요. 하지만 승부는 냉정한 법.
<laughs>
갑니다. 아! 블록 다 내꺼.
우와, 블록 짱 많다.
헷갈리게 이렇게 해야지.
안 돼! <laughs> 안 돼!
<laughs> 지그재그.
<laughs>
오, 경또 따라가. 좋아, 좋아.
안 돼, 내 블록!
오, 경또야, 나 있는 쪽으로 와. 오, 안 돼. 블록 없다, 이제.
<laughs>
가자, 가자, 가자. 오, 점프.
이번 맵 어렵다.
길을 만들어.
만들어!
오, 뒤에 쫓아온다.
<laughs>
아!
아! <laughs>
으아! 따라잡히겠다. 좋아, 좋아. 오, 이번에 나 1등 할 것 같은데, 이번에도? 경또 어디 갔지?
나 떨어졌어.
<laughs> 경또야. 와, 아무도 안 보여. 내가 1등인 건가? 뒤에 막 쫓아온다. 지지 않겠어. 이야, 블록 만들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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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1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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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. 오! 안 돼, 지지 않아. 안 돼! 달려. 오! <laughs> 1등 했다. 와. 휴, 경또야, 나 1등 했어.
뭐야, 또 1등 했잖아.
나 이거 재능이 있나봐.
3, 2, 1.
또 간다.
가자. 오, 이거 너무 재밌어.
후!
지그재그!
<laughs>
오, 세고 근데 상대방 뒤 쫓아가는 게 꼼수인 것 같아. <laughs> 오, 길을 서로 만드는.
맞아. 더 빨리 가겠어.
아. 오, 다 고수야, 이제 슬슬. 아, 내가 1등이네, 또. <laughs> 나 진짜 재능 있나봐, 어떡해.
그 입을 다물게 해주지.
<laughs> 다 따라오세요, 저를. 오, 예.
아이고, 시시해라. 이거 그냥 해도 이기겠구만. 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이쪽 지름길이 있지.
지름길 막아버리기.
아! <laughs>
<laughs> 다 따라오세요. 제가 리드합니다. 오, 경또.
제가 1등 할 거예요.
오, 오, 지그재그 만들기.
<laughs> 안 돼!
헷갈리게 만들어야지 길을. 호.
안 돼!
아이 뭐야, 또 1등 했잖아. 아이 참, 1등 하기 이제 귀찮구만.
밑에 잠깐.
그래. 여기 앞에서 하나 둘 셋. 흐잇. <laughs> 아이 또 1등 해버렸네.
<laughs>
아유 참. 아유, 1등을 계속하니까 이 로벅스 기부도 해야겠는걸?
안 돼. <laughs>
기부로 해볼까? 100로벅스나 기부해야 된다고? <clears throat> 재밌는 게임 만들어줬으니까 기부하겠습니다.
우와.
왜 울어? <laughs> 왜 울어요? <laughs> 또리 왜 울어? <laughs> 왜 울어요?
울지 마세요.
안돼, 나 지금 키보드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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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키보드 버그 지금.
이 틈이야.
아! 됐다, 됐다. 아, 이런.
내가 1등 하겠어.
<laughs> 근데 이거, 와, 이건 역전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우리 또리이브 1등하게 도와주자.
그럴까?
1등을 못해서 우셨을 수도 있어.
그래도 일단 경또를 따라가 보자. 자.
뭐야?
이거 설마 내가 1등 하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
뭐야? 헐, 진짜?
아.
이럴 수가. 이 사람 따라가야 돼.
뭐야, 여기가 지름길이야?
<laughs> 따라가, 따라가. 좋았어. 이거 먹고, 먹고, 지름길. 오.
블럭이 없다.
아, 네, 이 사람 따라가. <laughs> 오.
<laughs> 가자!
격대 우리 힘을 합치자. 이 따라가.
<laughs>
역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자. 격대 이쪽이 기회야.
<laughs>
날 따라와야 돼, 날. 좋아, 좋아. <laughs> 역전할 수 있다. 일로, 일로, 일로.
가자!
오, 여기가 마지막 기회야.
아! <laughs>
간다.
으.
간다. 제발, 제발. 안 돼! <laughs> 오, 또리니분 1등 했어.
<laughs>
우와, 축하드려요.
우와. <laughs>
아, 완전 재밌네, 이 게임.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길을 만들어가지고 결승점에 도달해보세요.
완전 완전 재밌다. 히히.
1등은 이렇게 멋있게 춤도 출 수 있습니다.
예!
한 번 더 하자고.
바로 시작하네.
이번엔 지지 않을 거야. 간다!
오! <laughs>
유! 야! 양보해드릴게요. 가세요. 안 가는 거 봐. 와, 또린이 완전 착하잖아. 먼저 가세요. <laughs> 먼저 가. <laughs> 먼저 가요, 어디. <laughs> 또린이 일로 가요. 먼저 가세요. 감동. 먼저 가세요. 다른 사람도 다 없네. <laughs> 우리만 살아남았어. 먼저 가세요. <laughs> 아유, 좋다. 유후.
또린이 여러분들 궁금할까봐 저희가 하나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.
흐흐흐, 그게 과연 뭘까요?
어허, 과연 블록을 몇 개까지 들고 있을 수 있을까요?
흐흐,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
아, 내가 먼저 갈 거야.
<laughs>
어허, 블록 다 줍자. 오, 이게 한 999개까지 막 주워질 것 같은데?
이거 궁금했었어.
뭐야, 블록이 여기서 계속 자라나는데?
오,
이거 뭐야? 헐, 이러면 무한개?
나 200개 넘었어.
나도 242개.
우와.
오, 저쪽으로 가자. 저 중앙에 엄청 블록 많은데 저기서 계속 먹자.
저기로 가자.
Oh yeah. 와, 이거 999개 이상 될 것 같은 느낌이야. 나 1000개까지 될 것 같은데 과연 999개가 넘을 수 있을까?
과연.
1000개 넘어. 나 근데 블록이 안 보여, 우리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<laughs> 실험 끝.
와, 무슨 젓가락도 아니고. 또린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까봐 한번 해봤어요.
맞아요.
그런데 이 폭탄은 뭐지?
뭐야?
뭐야? 뭐야? 깍! 뚝배기.